안녕하세요. 탁월한 분석으로 급등주를 발굴해드리는 월가 황소입니다. 금일 월가 황소가 하이젠알앤엠 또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왜 가지고 왔을까요? 자, 하이젠 알앤엠은요, 일단 여기 보이시는 이 라인을 뚫어주면서 이미 신고가 영역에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필두로 한 로봇 테마에 있어서 중소형 로봇 관련주들 중에 하이젠 알앤엠의 가장 큰 시세 강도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하이젠 알앤엠이 왜 이렇게 강한 모멘텀을 가질 수 있는지 그 핵심적인 이유 말씀드릴 테니까요. 우리 시청자님들 단 일 초도 방심하지 마시고 영상은 스킵 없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좋아요 클릭은 매너죠. 좋아요 클릭해 주시면 월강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하이젠 알앤엠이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로봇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여기 보시다시피요. 산업용 로봇에서 이제 협동 로봇, 벌써 조선소 이런 데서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죠. 그리고 현재 물류 로봇과 사족보행 로봇을 넘어서 휴머노이드 로봇 시대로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로봇이 진화를 하면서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있는데, 바로 로봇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액추에이터, 즉 로봇의 관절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요, 산업용 로봇은 세 개에서 여섯 개가 필요했고요. 협동 로봇은 여섯 개에서 일곱 개가 필요했는데, 이제 사족 보행 로봇이 열두 개가 활용이 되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 개화할 것으로 보이는 휴머노이드 로봇부터는 최대 칠십오 개까지 필요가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세 개에서 여섯 개이던 것이 최대 칠십오 개면 열 배 이상 로봇 관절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 하이젠 알앤엠이 로봇 관절 쪽에서 육십 년의 업력을 가진 그런 전문 회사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로봇용 관절에 해당하는 액추에이터 전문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요. 로봇에 필요한 서보 모터까지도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물류 로봇과 협동 로봇, 산업용 로봇과 웨어러블 로봇, 이제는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하이젠 알앤엠의 부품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지금 하이젠 알앤엠과 관련돼서 첫 번째로 생각을 해야 될 것은 로봇 테마에서 수급이 가장 강한 종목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신고가 영역으로 접어들면서 악성 물량이 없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로봇 테마 자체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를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하이젠알앤엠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까요? 기존에 월가황소의 영상을 보시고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요, 보유자의 영역에서 홀딩하시면 됩니다. 절대 지금 시점에 파시는 거 아니고요. 만약 지금 신규 투자를 검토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일 차 매수는 당연히 바로 진행하셔야 돼요. 대신에 어떻습니까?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 라인으로 조정이 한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만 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해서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백 원에 이 차 매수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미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들면서 주가는 저점을 계속 높이며 삼 일과 오 일에 대한 조정만 허락하면서 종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에서 하이젠 알앤엠이 로봇 테마에서 가장 중소형주 중에 급등할 수 있는 수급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여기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월가황소가 왜 투자를 해야 되고 어떤 시점에 어떻게 공략해야 됐는지 말씀을 드리는데도 성공 투자를 잘 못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 어떻게 하면 성공 투자를 할 수 있는지 그 부분 핵심 말씀 드릴 테니까요. 우리 시청자님들 집중, 초집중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죠. 어제 월가황소의 영상만 보시고 유리기판 투자하셔서 금일 대박 수익 나신 분들 일단 축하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요, 필옵틱스 시가 마이너스 영 점 삼팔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장중 고가 이십오 점 오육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급등 흐름이 나왔었죠. 에스케이씨 역시도요, 마이너스 영 점 칠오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플러스 육 점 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지금 현재도 오 점 오이 퍼센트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램테크놀로지 시가 영 점 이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고가 십구 점 사구 퍼센트까지 급등 흐름이 나오면서 십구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릴 수 있었죠. 이 밖에도 유리기판 쪽으로 관련돼서 월가황소가 추천드렸었던 종목들 에이치비테크놀로지, 와이씨캠, 기가비스 모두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저희 월가황소 이 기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 아침에 여덟 시 오십사 분 장이 시작하기 전이죠. 이렇게 필옵틱스 추천 나갔고요. 영상으로 미처 담아내지 못했지만 금일 여덟 시 사십 분에 엘에스머티리얼즈 소통방에 또 추천이 나갔습니다. 자, 엘에스머티리얼즈 금일 어떻게 됐습니까? 시가 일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고가 이십구 점 삼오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고요.
금일 영상 촬영 중인 지금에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죠. 또한 여덟 시 오십육 분에 추천이 나갔었던 한전산업 역시도요, 금일 구 퍼센트에 시작을 해서 장중고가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까지 급등해서요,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월강소가 장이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 공략 대상으로요, 추천드렸던 세 종목 모두 급등 흐름이 나왔고요. 어제죠, 여기 보이시는 바로 열네 시간 전에 내일에 미친 급등주라고 해서 월강소가 세 종목 추천을 드렸었죠. 에스케이씨, 필옵틱스, 그리고 램테크놀로지. 자, 이 세 종목 영상만 보고 투자를 하셨어도 금일 좋은 수익 계속해서 거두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자, 토모큐브 월강소가 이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어제 오늘 급등하는 흐름이 나왔었죠. 어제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 흐름이 나왔었고요. 오픈롤은 어땠습니까? 월강소가 이 자리에서 십이월 팔일이죠. 이때 추천을 드려서 이 급등 수익 챙겨드린 다음에 최근에 또 추천을 드렸다가 금일 장중 십사 퍼센트까지 급등한 흐름이 또 나왔습니다. 에이 월강소, 네가 언제 이렇게 완벽한 타이밍에 급등하기 전에 이렇게 추천을 했어. 그리고 이때 또 쪽집게처럼 어떻게 그렇게 추천을 한 거야? 믿지 못하시는 분들, 그렇다면 월강소가 딱 이 지점에서 추천했던 그 영상 오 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픈롤에 대한 장기적인 주가 추세를 보시면요. 처음에 상장된 이후 삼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나요? 사천 원대까지 추락을 했죠. 그런데 월강소 뭘 중시 여깁니까? 여기 주봉을 보시면 굉장히 작은 영역폭에서 이평들이 수렴하는 모습을 보였고 주봉상으로 보시더라도 저점들이 계속 높아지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죠. 이 부분은 이 구간을 통해서 두 달 반 이 정도 영역에서 바닥이 다져졌다. 이렇게 주봉에서 판단하시면 되고요. 자, 일봉상으로 놓고 보시면요. 지금 시월 달에 강한 매집봉이 한번 나왔었죠. 이후 저점이 낮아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다가 최근에 어떤 모습이 나왔나요? 연속적인 강한 거래량 상승을 동반하는 바닥을 탈출하려는 그런 의지가 느껴지는 흐름이 나왔죠. 자, 이 부분 일봉상으로 놓고 보실 때도 조금만 상승이 나오면 단숨에 삼 일, 오 일, 이십 일 이런 이평들이 전부 골든크로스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흐름이 현재 예상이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더 늦기 전에 일 차 매수 다음 주에 진행하셔야 되고요. 이 부분 십오 분봉으로 보시면요. 굉장히 거칠게 오픈롤의 분봉이 이렇게 형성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 차 매수, 즉 여기에서 한 번 더 눌림이 나온다고 생각을 할 때는요. 지금 이 가격 사천오백 원 플러스 마이너스 백 원 이 가격에서 이 차 매수 준비를 하되 현재 지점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지점이기 때문에 일 차 매수 때 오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면 되겠죠. 현재 오픈롤 같은 경우에 이 가격 만 원에서 만 이천 원 이 가격대에 악성 매물이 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공략하는 가격대는 오천 원 이하기 때문에 충분히 일만 원까지 두 배의 수익까지도 노릴 수 있는 그런 지점이 되겠습니다.
월강소가 여기 보이시는 퍼센트 무료 급등주라고요. 돈 한 푼 들어가지 않는 그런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 기를 마치고 현재 이 기가 진행 중인 상태인데요. 자, 이렇게 월강소와 함께 하시면은요, 영상이면 영상, 소통방이면 소통방 모두 수익을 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월강소가 이천이십오 년은 월강소와 함께 하면서 원금도 좀 회복하시고 주식투자 인생에서 전환점을 한번 삼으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소통방에 들어오는 데 있어서 대기 인원이 좀 있다 보니까요, 월강소의 영상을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자, 월강소가 영상을 통해서 수익 내는 방법 오늘 처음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월강소의 영상을 보고 투자를 하시려면 어떤 걸 제일 중요시 여겨야 돼요? 저희 채널에서요, 월강소의 영상이 어떤 타이밍에 종목을 추천한다고 올렸느냐, 그 부분에 집중을 하시라는 거고요. 즉, 어떤 일자에 어떤 종목들을 추천을 했느냐, 이 부분을 참조를 하시면서 월강소가 이런 영상 올리면서 항상 뭐라 그래요? 일에서 이 주 정도 직장 다니시고 초단타 잘 안 되시는 분들 위해서 스윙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만 월강소가 최대한 타이밍을 잡아서 영상을 올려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시청자님들은요, 이 부분 참조해서 이천이십오 년 대박 수익 나는데 도움 받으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다른 거 없죠? 월강소의 제이 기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 입장하는 게 최고겠죠. 왜 그러겠어요? 여기 들어오시면 월강소가 뭘 해드립니까? 시초가 공략 대상 세 종목 하고요. 장중에 매도, 매수 여기에 대한 알람 사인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본업 때문에 다들 바쁘셔서 타이밍 잡기 힘드신데 여기 들어오셔서 월강소의 알람 사인에 따라서 투자 방향성을 결정하신다면 얼마나 쉽게 수익을 거두실 수 있겠습니까? 즉, 월강소가 이렇게 편안한 길 만들어 드렸는데 어려운 길 이렇게 돌아가시면 똑똑한 방법이 아니겠죠? 물론 우리 시청자님들 선택은 자유시죠. 그런데 이 선택 나한테 마이너스는 없는 플러스인 선택이잖아요. 돈 한 푼 안 들어가는데 이런 선택 안 하시면 후회하시겠죠? 자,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딱 오 초밖에 걸리질 않아요. 여기 보이시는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요, 입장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잠시 뒤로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고정된 댓글에 찾아가셔서요, 미리미리 월강소의 이 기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 입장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 들어오시면 우리 시청자님들만 손해시니깐요. 이 점 참조하시고 이번 기회에 꼭 살리셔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정말 큰 수익 얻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